안녕하세요. 오늘은 초역세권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. 역세권 아파트이면서도 저평가가 되어 있는 곳이죠. 지금 보시는 곳이 이 대화역이죠. 성저마을 3단지에서 이 대화역 5번 출구가 한 3분 거리 이렇게 됩니다. 이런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전용면적 84.평방미터 같은 경우가 5억 중반, 4억 중반대에 있다는 것이죠. 이 대화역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광역버스가 여기를 거쳐가죠. 그리고 3호선 대화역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교통으로서는 아주 최고의 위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가격이 이렇게 낮게 형성이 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둘러보면서 이야기를 하죠. 그리고 이 성저마을 이 주변에 고향 체육시설인 체육관과 종합운동장, 또 일산 서구청 이러한 것들이 포진이 돼 있어서 앞으로 좀 더 큰 가격 상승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제 뒤로 화면에 나오는 것이 성저마을 3단지 풍림 아파트입니다. 여기에는 이제 총 세대수가 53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45.35평방미터하고 또 83.7평방미터 이렇게 두 개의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렇게 낮게 되어 있는 이유를 우리가 이제 뒤돌아보면서 제가 오랜 세월 이 일산에서 중개업을 하면서 보면은 여기는 초역세권이면서도 가격이 이렇게 낮게 형성이 된 것은 이 학군과 학원의 이 뒷받침이 돼주지 못해서 그런 이유로 이렇게 가격이 낮게 형성이 돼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학군과 학원에 무관한 분들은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쪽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내 집 마련이라든가 또 이 투자의 개념을 이런 쪽으로 가져보시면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45.36평방미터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보시는 바와 같이 그 2006년도에는 그 1억 3,500에 거래가 됐죠. 2006년도가 이 실거래 신고가 시작이 된 원년이기 때문에 그때서부터 이 실거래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2014년도에 아마 전국적으로 이 부동산이 바닥을 치고 상승하는 시점일 겁니다. 이때가 이제 1억 8,400에 거래가 된 것으로 나와요. 그러다가 이제 그 2016년, 17년 이때는 아마 2억 6천까지 거래가 된 거로 나올 겁니다. 그리고 현재 20년 7월에 거래된 것을 보면 2억 4,500 정도로 거래된 것으로 나타나죠. 이렇게 지금 이 풍림아파트 같은 경우 45.36평방미터가 아직도 2016년 가격을 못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이 매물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. 쉽게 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2억 6, 7천 이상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45.36평방미터도 이 라인에 따라서 그 가격 차이가 좀 날 거라 보고 있고요. 또 선택을 할 때는 우리가 그 미세한 부분까지 잘 체크를 해서 선택을 하셔야 나중에 내가 집을 매도를 할 때 좀 더 많은 가격과 빨리 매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그 83.7평방미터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2006년도에 3억 6천까지 거래가 됐고요. 또 2016년도에는 3억 6,700까지 거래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20년에는 4억 2천까지 거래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지금도 보면 4억 5천대 중후반으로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. 또 이 83.7평방미터도 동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시고 선택을 할 때는 그러한 미세한 부분까지 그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일산의 이 초역세권이면서도 83.7평방미터가 4억 중반대라 그러면 아마 이 학군과 학원에 관련이 없고 그런데 그 신경을 좀 덜 쓰시는 분들은 이 초역세권인 성저마을 3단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지금은 이 83.7평방미터가 4억 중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지만 아마 조만간 이런 데도 5억이 넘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산 전체적으로 볼 때 그 84평방미터가 그 5억 미만으로 있는 매물이 있다라 그러면 빨리 서둘러서 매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특히 그 전세를 살고 있는 분들, 내 집이 없이 그런 분들은 빨리 전세에서 탈출해서 이렇게 좋은 매물이 나올 때 얼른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봅니다. 앞으로 일산은 그 가격이 현재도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폭이 크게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. 단지 그 시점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된다는 것이죠. 지금도 강보합으로 유지되고 거래량은 6월보다 지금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. 7월보다도 아마 절반 이상이 거래량은 줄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 거래된 금액을 보면 그 7월이나 6월보다 가격이 높게 그 거래가 되기 때문에 가격 하향세는 아직 없다라고 보셔야 되고요. 만약 이런 그 거래량이 적으면서 가격이 현재 그 7월이나 6월보다 가격이 낮게 거래가 된다라 그러면 가격이 하향세로 가는 것이라 볼 수 있지만, 현재로서는 가격이 그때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가 이 가격이 빠질 것이라는 개념을 가져서는 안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일산 같은 경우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23년, 4년 되면 가격 상승 요인이 크게 있을 것입니다. 그때 가면 지금의 이 84평방미터를 그 5억 미만으로는 진짜 찾아보기 힘들 거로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내 집이 없으신 분들은 빨리 내 집을 마련하라고 저는 늘 권장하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이제는 이제 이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 취득세가 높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실수요자들의 움직임이 크게 반영이 될 것으로 보고요. 또 이 전세금이 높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매매 가격을 낮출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는 것이죠. 아마 이 전세금이 이렇게 고공행진을 지속되는 한 매매 가격도 그렇게 빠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변수는 입구와 출구가 막혀 있는 상태에서 그 테두리 안에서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요것이 제일 관건이죠. 실질적으로는 1주택자라든가 무주택자가 움직일 것 같은데요. 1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도 8%라는 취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쉽게 행동으로 취하기는 쉽지 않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올 20년도 하반기 12월 요 기점으로 우리가 이제 바라보면 전체적인 가격이 하향이 갈 것인지 강보합으로 갈 것인지 상승으로 갈 것인지 아마 가늠할 수 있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성저마을 같은 경우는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찾아올 것이고 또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